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 편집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여기 키네마스터라는 앱을 깔아주셔야 돼요. 유튜브에 영상 편집기라고 하면 키네마스터란 것도 나오는데 그걸 까셔서, 자, 처음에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단계별 시작, 바로 시작인데 단계별 시작을 눌러주시고요. 제목 아무거나 하세요. 제목 없음으로 해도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에 제가 지금까지 찍은 유튜버들인데 일단 export라는 게 지금 여기에서 만든 영상이에요. 제가 여기에서 오프닝을 만들었으니까 오프닝을 클릭. 그리고 막 내가 만든 방송, 내가 찍은 영상 그런 걸 이렇게 놓아주시고, 엔딩 영상이 있으시면 엔딩을 클릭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등등 있고 여기에 노래를 하는 게 있는, 노래 넣는 게 있는데요. 아무거나 넣어주십시오. 그리고 해가 넣고 싶은 사람만 넣으십시오. 이렇게 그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다 만들었다 하면 여기 버튼 보이시죠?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공유 버튼이죠. 동영상을 갤러리에 저장할 거면 갤러리에 저장하시고 유튜브에다가 할 거면 이렇게 나옵니다. 제한, 그러면 여기 뭐 워터마크가 사용된 영상으로 내려보기 하면은 이렇게 나오시는데 Full HD, HD, 낮은 화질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거기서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해서 내보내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상 유성이었습니다.